웰빙을 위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슬슬 환절기 건강 챙겨야 할 때가 왔어요. 특히나 일교차 진짜 무시무시하죠? 아침 저녁으로 으슬으슬, 낮에는 땀 뻘뻘. 이럴 때 감기 걸리기 딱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기온 뚝 떨어질 때 우리 몸 지키는 법, 그리고 미리 챙겨두면 좋을 방한템들 싹 다 알려드릴게요. 자, 환절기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 우리 몸이 갑자기 변하는 온도에 적응하느라 엄청 스트레스 받는데요. 면역력도 뚝 떨어지고요. 그래서 감기, 비염, 심지어 피부까지 난리 나는 거죠. 미리미리 대비만이 살길입니다. 그럼 뭘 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 손난로. 이거 진짜 필수템인 거 아시죠? 주머니에 쏙 넣어 다니면서 손 시려울 때마다 따뜻하게 녹여주세요. USB 충전식으로 준비하면 더 좋겠죠? 두 번째, 무릎담요. 사무실이나 학교에서 갑자기 추워질 때 다리 덮어주면 체온 유지에 최고예요. 귀여운 캐릭터 담요로 준비하면 기분까지 좋아진답니다. 세 번째, 내복. 얇고 따뜻한 기능성 내복 꼭 챙겨 입으세요. 특히 땀 흡수 잘 되는 걸로. 땀 식으면 더 추워지는 거 아시죠? 네 번째, 목도리. 목만 따뜻하게 해줘도 체온이 확 올라간대요. 부드러운 캐시미어 목도리 하나 있으면 스타일도 살고 따뜻함도 챙기고. 마지막으로 모자. 머리에서 열이 많이 빠져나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써주면 체온 유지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환절기 감기 걱정 끝. 미리미리 준비해서 건강하게 환절기 보내세요. 아, 그리고 물 자주 마시고 비타민 챙겨 먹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